네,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XRP 리플 이야기 할 겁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바로 리플의 소송일 것입니다. 자, 리플 소송의 승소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리플이 한번 급등이 나온 이후에 눌림목을 살짝 둔 상황인데, 이것이 차익 매물에 대한 눌림목인지 아니면 진정한 하락을 위한 눌림목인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3일 연속 강하게 상승을 좀 나타내면서 이것은 박스권 탈피를 위한 전조점이 아닌가. 자, 박스권 탈피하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단기간에 꿈꾸던 1,000원을 돌파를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리플 방향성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볼 거고요. 리플이 아주 좋은 소식을 일단은 가져왔습니다. 또한 10월달 시장도 만만치 않게 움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공장장이 준비를 했죠. 세계 1위 암호화폐 트레이더인 크립토 마이클이 지목한 10월에 이번 달 급등할 수 있는 5개 알트코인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그 어떤 영상보다 굉장히 유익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모든 걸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되셨나요? 공장장의 영상은 별도의 광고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SEC 소송 관련돼서 리플 보유자 법정 조언 허용, 리플 커뮤니티의 거대한 승리, 제임스 필란드 변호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법정 조언자 자격으로 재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것은 리플 커뮤니티의 거대한 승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트윗에서 쭉쭉 이야기를 했고요. 자, 지난 4일 한두 번이 아닙니다. 소송 진행을 과도하게 지연시킬 수 있다는 이유로 리플 보유자들의 참여 요청을 계속해서 기각을 해왔었습니다. 자, 기각을 했다는 거는 뭐 지연시킨다는 얘기는 어찌 보면 핑계라고 좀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각을 허용했다는 것은 이미 어느 정도 XRP의 소송에 대해서 기울기가 좀 기울어지지 않냐라고 일각에서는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그마치 26,000명에 달하는 이 분들이 법정 조언자의 자격을 일단 가지게 됐다는 거죠. 자, 지난 영상에서 미 법원이 리플과의 소송 중에 SEC의 힌만 전국장을 관련 서류 일체 제출 명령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명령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계속해서 역시 힌만 전 국장 이분이 법인을 담당했던, 어디서? SEC에서 법인을 담당했던 분인데 이분에 대한 제출 명령 계속해서 거부를 했었습니다. 왜? 이분이 갖고 있었던, 이분이 이야기했던 공개 발언이 굉장히 지금 소송에서 트리거가 될 확률, 자, 승패를 나눌 수 있는 트리거가 될 확률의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분에 대한 서류 일체 제출에 관해서 계속해서 거부를 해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엔 법원에서는 일체 제출 명령을 하면서 지금 리플의 승소가 예견이 되면서 지금 리플 움직임이 아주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내가 코인을 좀 해봤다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갑자기 어느 날 뚝 떨어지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뉴스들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뉴스들이 모든 게 전부를 반영하진 않는다는 거죠. 계속해서 실시간에 관련된 뉴스와 공시를 저희는 체크를 해줘야 되고, 그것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crypto 자체의 매매 전략을 실시간으로 짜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공장장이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아까 영상 전반에 말씀드렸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자, 글로벌 암호화폐 트레이더 1위가 무색할 정도로 top of top입니다. 크립토 마이클이 지목한 9월 급등 가능성 있는 알트코인을 코스모스와 체인링크 외에 여러 가지 종목을 발표를 했다는 겁니다. 자, 코스모스와 체인링크 한번 팩트체크 살짝 한번 해보면, 왜 팩트체크를 해야 되냐면 이분이 몇 월달? 지금 10월이죠. 10월 달에도 역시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 5개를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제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공개되지 않은 아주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 받아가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429-5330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크립토 마이클이 지목한 10월달, 지금 10월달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알트코인 5가지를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체인링크부터 한번 보시죠. 자, 체인링크, 자, 급등이 진짜로 잘 나왔죠. 여기 보세요. 자, 9월 달부터 여기가 지금 여기 스타트가 여기가 9월입니다, 여러분. 아랫단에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크게 한번 그거 보죠. 9월 달에 정말 급등이 이렇게 급격하게 나왔습니다. 급격하게 나왔다가 하락을 면치 못했죠. 자, 이 시점이 몇 일이라고요? 9월 15일이라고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약 40% 이상의 급등이 나왔고요. 자, 체인링크 급등락 굉장히 심한 종목인데 여기가 9월입니다. 여기가 9월 2일이에요. 여기서부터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물론 등락을 했지만 실제 여기 지금 이 가격대까지가 대부분 9월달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시간이 바로 15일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체인링크뿐만 아니라 코스모스 역시 9월 15일 날 마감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크립토 마이클이 지목한 9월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의 유효 기간이라고 볼 수 있죠. 유통기한은 바로 15일 정도로 계속해서 제가 판단되고 있거든요.
자, 9월달 뿐만 아니라 기존에도 매달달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15일 안에 모든 게 좀 마무리가 되는 현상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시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음을 직감하실 겁니다. 자, 10월달 얼마 안 남은 여러분들 크립토 마이클이 이야기한 10월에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 5가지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2429-5330으로 숫자 몇 번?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크립토 마이클이 이야기한 5가지 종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고요. 제가 실시간 리플 관련된 이야기들은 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